대각산 전망대. 대각산 전망대. 야영 금지, 취사 금지. 아따 오늘은 진짜 바람 한 점 없네. 그냥 물이 어저께 저기까지 싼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막 그거 잡은 거 아니?
그럴 수도 있고.
저 중간까지 조심 거기 뒤에 계단.
저기 멀리 보이는 산은 무슨 산인가요?
대각산 전망대입니다. 저기를 올라갈 겁니다. 저 위에 일로 해가지고 동산 하나 올라오고 동산 두 개, 동산 세 개. 진짜 일부러 해놓은 거 닮아. 야, 진짜.
이 산의 바위들은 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예, 신기합니다. 보다시피 네모네모하고 그냥 일부러 인위적으로 한 것처럼 신기합니다. 진짜 신기하다. 이게 자연의 힘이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와, 이 위에 봐봐, 이 위에. 와, 저쪽으로. 야, 와, 자연의.
조심하십시오.
예, 조심하십시오. 저 오름에서 보는 그림하고 여기하고 또 보는 그림하고
그림이 또 다르지. 저기는 줄을 잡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스틱을 저에게 주시죠. 괜찮을 것 같습니까? 조심하십시오.
예, 진짜.
저기 고지가 보입니다. 돌격! 돌격하라! 대각산 전망대 다 왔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응, 대각산 전망대 정상. 아따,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각산 전망대. 아, 힘들다. 왔다. 이것도 올라오는 하나 어디 참 층인 게. 이거 군산 대각산도 있고 이것도 있어.
You are a child of the moon, a child of the earth, a child of
야,
자, 군산 대각산.
my womb.
저쪽으로 가면 신시도 마을, 이쪽으로 가면 몽돌해수욕장.
A tree is a child of the sun, a child of the sea, a child of the one.
아까 그 몽돌 해수욕장 말하나 봐. 여기 대각산. 대각산
Growing in wonder, they reach for the sky.
1872 길이가 아니고 몇.
Roots set deep in the ground,
군산 선유도 안에 있는 대각산에 올랐습니다. 별로 높지는 않지만 참 신비스러운 바위하고 이 선유도 근처에 있는 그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곳입니다.
guide their hearts as they dance their part on this journey, this stage called life.
예, 조금 더 저기 보이는 전망대 위에 올라가서 조금 더 주위 전망을 좀 살펴보고 그럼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On this journey, this stage called life.
대각산 전망대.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좀 찍어야.
전망대를 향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망대 가가지고 더 시원한 그림을 한번 펴봅시다. 아따, 이거 전망대 도착! 자, 전망을 합시다. 아, 전망대. 저 뒤쪽으로, 아, 저 길쭉한 섬 보이는 데가 저기로구나. 와, 섬들이 많네. 이쪽으로 해가지고 쭉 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저쪽으로도 저쪽 산에도 막 길들은 있어.
저기 저수지도 하나 있어.
이리저리.
그러니까
근데 거긴 출입 통제시켜버려.
저쪽 오른쪽에 보이는 그 산으로도 길이 있잖아.
저쪽으로도 저쪽으로
어? 그러니까 그쪽으로 길이 있다니.
고산동 마법산도
저기 보이는 저 다리는 어디 가는 다리인가요?
선유도, 장자도, 아유, 또 섬들 중에 장자도, 백중도 그런 섬으로 들어가는 대교인가 봐요. 그리고 저기, 야, 저 섬은 돌섬이네. 특이하게 생겼네.
응.
아름다운 강산이다.
아름다운 강산. 새만금 방조제. 야, 어저께 저기 앞에 보이는 산 우리 저기입니다. 저기 길이 구불구불구불 길이 다 보이네. 우리 간 길하고 이 길하고 다르더라고. 저 길로 해가지고 저 산으로 완전
지금 저 멀리 보이는 방조제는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규모가 엄청난 방조제입니다.
I sit in
그리고 앞에 보이는 요 산은 어제 저희가 등산을 했던 산입니다.
between two a wooden guitar in my
저것도 아기자기하게 아주 예쁜 산이었었습니다.
내 봉우리, 저 봉우리, 내 봉우리.
arms. I play my redwood flute to the wind beneath their canopy arms.
천천히 천천히. <laughs> 이제 이게 보면 설화수 이제 얼마나 웃을까.
Trees have given
<laughs> 그 카메라 보지 말고 저쪽으로 봐.
아게 저쪽으로 보는데 카메라 각도가 맞았는지 봐야지. 천천히 가야지, 천천히. <laughs>
아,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laughs> 빙빙빙빙 빙빙빙빙 감정 돌까라.
각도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그렇지? <laughs>
<laughs> 이것도 주작산만이 놓은 것도 아닌데.
And
네, 주작산보다는
is inspired by a child
주작산만 주작산도 막 힘들긴 힘든 기억이 없어. 그냥 조금 날씨가 추우니까.
is inspired
대각산 등산하신 소감 한 말씀 하시죠.
시간은 짧지만 그 신비한 돌들이 엄청 진짜 위험해요. 돌뿌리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집중해가지고 걸어 올라가야 되고 걸어 내려가야 되는, 시간은 짧지만 만만치 않은 산이다. 대, 큰 대자, 대각산.